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19절부터 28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그 믿음에 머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계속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면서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표적을 보이고 있을 때 오늘 19절에 보니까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계속해서 이 바울의 사역을 반대했던 유대인들이 여기 루스드라까지 쫓아와서 루스드라에 사는 사람들을 충동하는 그런 장면이죠. 19절에 보니까 와서 무리를 충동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 충동한다라고 하는 오늘 이 단어를 우리가 한번 먼저 묵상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루스드라 사람들을 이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충동을 하니까 어떤 일을 벌입니까? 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충동질하기 전까지는 이 루스드라의 사람들은 어떻게 바울과 바나바를 바라봤습니까? 병을 고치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신으로 이렇게 봤습니다. 제우스로, 바울을 제우스로 보고 또 바나바를 헤르메스라고 이렇게 추앙할 정도로 아주 좋게 봤어요. 물론 그게 너무 과했지만 긍정적으로 바울과 바나바를 봤는데 이 유대인들이 충동하면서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돌로 쳐 죽여야 할 사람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나는 분명히 좋게 봤는데 이 사람을 누군가가 하는 말을 딱 듣고서 좋았던 것이 싹 사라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험이 아마 우리들에게는 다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 말을 듣고 좋았던 마음이 싹 사라지는 경험. 뭐, 야, 너 그 사람 너무 믿지 마. 어? 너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 줄 알아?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 너 그 사람에 대해서 너무 많이 모르는구나. 난 그 사람이 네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러면서 그런 말을 쭉 듣고 나면 내가 알아왔던 그 사람의 생각이 싹 바뀌는 경험이 우리가 살면서 많이 하게 되죠. 물론 그 사람이 전하는 말이 사실일 수 있어요. 사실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좀 분별해야 될 것은 뭐냐? 누군가 한 말을 듣고 내가 알고 있었고 내가 생각했었던 그러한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180도 싹 바뀌었다면 이거는 한번 우리가 돌아봐야 될 그런 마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걸 우리가 영적으로 잘 분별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사람의 말을 듣고 어떤 사람의 말을 듣고 내가 보았던 시각이 싹 바뀐다. 이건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것은 내가 사람을 보는 눈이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 나에게 말을 해서 싹 바뀌면 아, 내가 너무 사람을 볼 줄 모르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전해주는 사람의 의도가 바람직하지 않을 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내가 보는 눈에 대해서 너무 과신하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이 누군가를 좋게 보고 있었을 때 여러분이 누군가를 좋게 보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닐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나는 그 사람의 좋은 면만을 보고 있거든요. 지금 그 사람의 좋은 면만 보고 있고 그렇게 노력하니까 좋은 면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전해주는 사람이 부정적인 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부정적인 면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일 가능성이 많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처음에 가졌던 좋은 마음으로 좋은 관점으로 그 사람을 보아왔다면 그 마음을 뒤집지 마시고 좀 더 객관적으로 보게 되는 계기로 여러분이 삼아야지, 부정적인 말을 전하는 사람의 말만 듣고 그 사람의 생각을 전적으로 믿고 그리고 그렇게만 보지 않는 그러한 영적인 그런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바뀌지 말아야 된다. 이 루스드라 사람이 그렇게 신으로 추앙했다가 유대인들의 그 충동에 갑자기 바뀌어서 돌로 쳐 죽이는 그런 행동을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또 우리가 분별해야 될 것은 왜 지금 이 상황에서 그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안 좋은 말을 전할까? 그걸 우리가 분별해야 돼요. 새로운 관점에서 이 사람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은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좋지 않은 의도로 전하는 말이라면 그 말에 우리가 시험 들지 말고 오히려 말을 전하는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 그렇게 전하는 사람을 관찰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 루스드라 사람들처럼 갑자기 돌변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이 말씀에서 묵상해야 될 것은 우리가 저 유대인들처럼 충동하는 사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내가 부정적으로 누군가를 볼 수 있어요. 그죠? 뭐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나의 관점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내가 누군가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보는 관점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까지 그렇게 굳이 전이시킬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의도에서든 내가 누군가를 미운 마음으로 보는 것은 죄죠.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죄예요. 그런데 더 큰 죄는 뭡니까? 내가 보는 그 미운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도 그것을 전하면 그건 더 큰 죄죠. 유대인들의 그 죄는 바로 그거예요. 자기들이 사도 바울을 밉게 보는 거, 좋지 않게 보는 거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쫓아와서까지 그 루스드라 사람들에게까지 충동해서 그 모든 사람들까지도 바울을 나쁘게 보게 만드는 그런 죄, 이것은 더 큰 죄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쉽게 충동당하지도 말아야 하고 우리가 누군가를 충동하는 일도 없는, 그리고 그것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극적으로 살아난 이 바울은 다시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설교를 하죠. 우리 다시 한번 22절을 같이 읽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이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핍박이 쫓아와서까지 바울을 괴롭히고 돌로 쳐 죽이게 만드는 것을 보면서 몹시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때 바울은 이렇게 두려워하는 성도들에게 마음을 굳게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영적 명령을 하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굳건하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결단과 이 좋은 마음이 빼앗기지 않도록, 그리고 어떠한 말에도 시험 들지 않고 상처받지 않도록 마음을 굳건하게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 마음을 굳건하게 붙잡는 것은 마인드 컨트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걸로 하는 것이냐? 따라합시다. 믿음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마음을 굳건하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마인드 컨트롤로 마음을 굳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냐? 믿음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 주님이 주신 그 믿음에 늘 머물러 있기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늘 믿음이 있어야 돼요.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신다는 믿음이에요. 늘 나의 마음속에 계시고 나의 인생을 더 멀리 보고 계시고 그리고 주님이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여러분 늘 마음속에 머물게 해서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아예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랍니까? 아예 이렇게 믿으라고 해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다 결국 죽으면 하늘나라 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 하늘나라 가는 과정 속에 우리의 인생에는 많은 환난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환난을 왜 나에게 이런 환난을 주냐고 말하지 말고, 그래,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 불가피한 일들이다. 이런 환난은 어쩌면 당연하게 내가 겪어야 될 일들이다. 그러나 나의 안에는 항상 믿음이 머물러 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면, 그러한 태도를 가지면 우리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믿음 안에 머무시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어떤 환난이 와도 결국 우리는 하늘나라로 갈 것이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7절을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게요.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아멘. 자, 바울은 안디옥으로 와서 성도들을 불러 모아서 이제 그간에 있었던 내용을 토대로 해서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바울은 그 보고를 하면서 자기에게 있었던 힘든 일, 핍박받았던 일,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한 일, 그걸 전하지 않고 뭘 전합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일을 간증해요. 여러분, 이게 쉬울까요? 돌에 맞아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계셨다면 왜 돌에 맞아 죽을 뻔하게 됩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면 지켜주셔야 되고 보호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나를 죽도록 그냥 내버려 두셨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와 지금까지 함께 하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여러분의 인생을 쭉 보면서 이러한 고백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여러분들이 살면서 많은 어려운 일을 당하셨죠. 그죠? 힘들었던 일, 상처받았던 일, 혹은 배신당했던 일, 정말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고난을 경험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의 마음에는 그 어려웠던 시절은 다 이상하게 기억이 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일만 여러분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것만 기억나고 그것만 고백하는 그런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이 뇌가 우리의 기억을 관장하잖아요. 근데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다 있는 게 아니거든요. 선택해요. 이 뇌가. 내가 나의 기억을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다 부정적인 것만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다 좋은 것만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똑같은 그런 쌍둥이들이 똑같은 가정에서 똑같은 그러한 그 어린 시절을 보내며 성장하는데요, 똑같은 환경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 쌍둥이들이 전혀 다른 기억을 갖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머리에 그 기억에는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성공하지 않았어도 괜찮아요. 내가 병들었어도 괜찮고, 내가 지금 가난해도 괜찮고, 내가 지금 시련을 가지고 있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것은 나의 기억 속에, 나의 믿음 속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을 여러분 보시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다. 이 고백을 하는 이 사람이 항상 좋은 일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겠어요? 그 사람은 아무리 아무리 내가 나의 인생을 돌아봐도 좋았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던 것만 기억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은혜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좋은 일이 그렇게 많았는데도 나쁜 거 하나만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나의 인생에 대해서 한마디로 말할 때 오늘 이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모든 이 전도 여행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끄셨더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 과거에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선포하고 간증하고 고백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누군가를 통해 충동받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좋은 마음이 누군가의 말을 듣고 사라진다면 그것은 우리가 잘 분별하지 못하고 연약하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사람이 신으로까지 충동하던 사람을 누군가의 말을 듣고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뀔 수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들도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생각과 관점이 그렇게 극과 극을 달리지 않고 잘 분별하고 냉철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잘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성숙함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부정적인 생각도 가질 수 있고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기도해야 될 문제이고 회개해야 될 문제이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까지 나의 생각을 강요하거나 퍼뜨려서는 안 되는 일인 줄 압니다. 충동받지 않게 하시고 충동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늘 믿음에 머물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여 주셔서 어떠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만 분명히 믿고 그것을 확신하고 자신 있게 간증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희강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을 더욱더 강건하게 더욱더 굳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이제는 몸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것처럼 우리 희강이 마음속에 늘 믿음이 머물러 있게 하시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희강이의 마음속에 기억 속에 모든 기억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는 그런 좋은 기억만 가지고 잘 자라나는 하나님의 귀한 우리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특별히 이 자리에 나와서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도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그런 힘을 공급받는 그런 귀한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동탄꿈의교회 성도들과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저들의 인생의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지혜와 그리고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